큰 더위가 물러가고 숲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요즘. 사십 년 가까이 산에 오르며 산사랑을 실천하는 이가 있습니다. 인생의 대부분을 산과 함께하고 있다는 문기열 씨. 최근엔 십오 미터 이상의 높은 나무에 올라 산을 지키는 아보리스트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아보리스트 문기열 씨를 만나봅니다. 부산 기장의 아홉산 숲. 울창한 나무들이 가득한 이곳에 토요일 아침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요. 각종 장비들도 눈에 띕니다.
어, 이걸로 뭐 하시려고 그러시죠?
아보리스트 그래가지고 그 이제 우리말로 번역을 하게 되면 수목관리사라고 뭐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수목관리사는 그 전반적으로 나무를 뭐 자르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식재부터 해가지고 그다음에 가지치기, 그다음에 수목 보호, 병충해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나무에 올라야겠죠? 안전하게 나무에 오르기 위해선 이처럼 보호 장비를 착용하고 훈련 과정도 거쳐야 하는데요. 오늘 여기서 아보리스트 수업이 있습니다.
숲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고 숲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가 우연히 알게 돼서 어, 체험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다.
예, 기존에 이제 저는 부산 지역에서 조경 전지하고 조경 관련을 하고 있는데, 도심지에 보면 아파트라든지 이 공동주택, 일반 주택에 보면 스카이 장비가 못 들어가는 지역이 있어요. 그런 지역은 이제 뭐 장비들을 못 가니까 사람이 뭐 비행기를 타든 뭘 타든 올라가야 되니까.
예, 거기 걸으셔도 되고 그 위에 걸으셔도 되고. 예.
먼저 나무에 줄을 걸고 그리고 레버를 달아주는데요.
레버하고 나무하고 닿으면 안 되겠죠. 그거 고려하셔갖고 거꾸로 다셔도 되니까.
이번엔 매듭을 묶어 안전장치를 해주는데요.
이해를 받아요.
사전 준비할 것이 많네요.
이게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브레이크 올라갈 때
그러니까 이게 꺾이면서 이렇게 꺾이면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거든요. 몸무게에 의해서 얘가.
이제 나무에 올라볼까요? 로프에 몸을 맡긴 채 조심스레 올라보는데요. 아무리 보호 장비를 갖췄다지만 십 미터가 훌쩍 넘는 높이라 무서울 법도 한데 어떨까요?
아, 무섭진 않아요. 교육을 받았으니까. 두려움은 없는데 많이 연습하지 않으니까 이제 익숙하진 않죠.
크레인이나 사다리가 닿지 않는 깊은 숲. 줄 하나에 의지해 높은 나무에 오르는 아보리스트는 이곳에서 문화재적 가치가 있는 노거수, 보호수를 관리하거나 때로는 위험목을 제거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인데요.
뾰족한 나무라든가 돌, 나무 위를 봤을 때 안전한 나무인지, 나무가 제가 타고 있는데 나무가 넘어가거나 부러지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안전을 위한 거, 그리고 죽은 가지 같은 게 있으면은 머리나 팔에 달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없는 거를, 없는 나무 아니면 미리 사전에 작업을 하고 아보리스트들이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tree climb 하는 게 좋죠.
야, 아찔해요.
실제로 이렇게 큰 나무에 올라서 가지치기를 해봅니다.
밑에 나와야 됩니다.
나무는 때에 따라 그리고 종류에 따라 다르게 가지치기를 해줘야 하는데요. 그래야 나무가 아름다운 수형을 유지하고 병충해에 잘 견디며 건강하게 생장할 수 있습니다. 아보리스트 첫 도전, 과연 어땠을까요?
처음이라 장비에 대한 이런 어, 용어들, 그다음에 장비 다루는 방법 이런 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안전에 위험이 있으니까 제일 힘들고. 아까 보셨죠? <laughs>
수업을 마치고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 활동하는 아보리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이들이 찾은 곳은 아홉산 숲의 오래된 고택 관미헌. 그리고 그 옆엔 천구백이십사 년에 심은 은행나무가 우뚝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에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요?
이게 관광객들이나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데 조그마한 가지 하나로 떨어져도 사람 몸에 이렇게 다 대면 다치게 되거든요. 특히 머리 같은데.
위험한 가지를 미리 쳐내는 거죠.
내려오는데 방해되는 거, 그러니까 움직이는데 방해되는 건 좀 정리를 하면서 내려와야 돼.
허공에 매달린 모습이 정말 아슬아슬해 보이는데요.
야, 정말 조심하셔야겠어요.
로프가 없이 작업을 했을 때하고 지금하고 차이는 뭐냐면 마음 놓고 저 끝까지 갈 수 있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부러진다고 해도 저기 나가서 만약에 내가 타고 있던 게 부러진다 그래도 위에 걸려 있잖아요. 안으로 들어가지 바닥으로 떨어지진 않죠.
아, 말씀은 저렇게 하셔도 얼마나 많이 숙련이 돼야 될까요?
그러면 중간에 걸려가지고 크게 위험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체력 소모가 크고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작업. 특히 더운 여름날에는 더욱 힘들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 틈틈이 휴식은 필수. 나무 위에 있는 작업자에겐 이렇게 끈을 이용해서 물을 배달해드립니다. 숲속에서 나무를 돌보는 일. 수목관리 전문가인 아보리스트 가운데는 사실 산이 좋아서 시작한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오래도록 산과 함께하다 보니 나무를 눈여겨보게 됐고 자연을 가꾸는 일에 더욱 마음을 쏟게 됐습니다.
저기 보람이 많죠. 어, 우선은 지금도 보면은 가지를 제거해가지고 지나간 사람이 누군가 안 다치게 됐잖아요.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맞아갖고 사고가 나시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이렇게 보람찬 주말이 지나고 다음 날 아침, 아보리스트 문기열 씨의 집을 찾았습니다. 거실 한편에 뭔가를 잔뜩 쌓아놓았는데요.
산에 갈 때 주로 쓰는 장비들인데 이게 이제 그 잘 아시는 나침반, 그 다음에 이게 등산 지도입니다. 그래서 그 등구선이 있는 지도를 가지고 이렇게 다닙니다. 지금은 이제 수능이라 그러는데 예비고사를 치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어, 친구하고 둘이 지리산을 처음 가게 된 게 계기가 돼서 한 오 년 정도 계속 주말마다 지리산만 한 오 년 정도 간 적이 있어요.
그 후 사십여 년간 전국의 산을 찾아다닌 문기열 씨. 그의 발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인데요. 등산 마니아인 그가 가장 좋아하는 산은 바로 지리산입니다.
음, 그래도 어, 우리나라 산 중에는 어, 산세도 제일 좋고 또 지리산이 엄마의 산이라 그러잖아요. 엄마의 품 같다 그러기도 하고.
단순히 등산이 아니라 암벽, 빙벽 등반까지 하고 있는데요.
산을 좋아하고 이렇게 이제 또 바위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좀 기술적으로 좀 배워보면 어떨까 싶어서 개인 사업을 하다 보니까 뭐 시간은 나긴 하는데 사실 이게 업이 아니다 보니까 취미생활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하지는 못해요.
수많은 산을 다니면서 때로는 좋은 길을 따라 걷고 때로는 암벽과 빙벽에 매달려 자연의 위대함을 느낀다는 문기열 씨. 그는 늘 배우고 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레킹에 대한 숲길 등산 지도사, 그다음에 숲 해설가, 그다음에 이제 아까는 그 아보리스트, 그다음에 이제 트리 마스터, 그다음에 산림기사, 뭐 이 정도 나무의사 공부를 하고 있는데 좀 어려워서 <laughs> 지금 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야, 뭐 관련해서는 다 마스터를 하고 계시네요.
하여튼 하고는 있습니다. 내 본 직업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은 것들을 거기서 푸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산에 가서 풀고,
정말 산을 좋아하시네요.
음.
그다음에 이제 뭐 등산을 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뭐 풀 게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면 풀어지는 것 같아요.
부산의 진산이라 불리는 금정산. 평소 그가 자주 찾는 산이기도 한데요.
금정산은 약간의 육산도 있지만 정상 부근이 또 암산으로 돼 있어서 어, 암릉산행도 하길 수도 있고 우리 갈맷길도 형성이 되어 있어서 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산이라서.
힘차게 걸음을 내딛는 문기열 씨. 숲 해설가로서 알려주고 싶은 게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그 숲이 형성이 될 때 초창기에는 황무지였다가 그 황무지가 조금 있으면은 일 년생 식물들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다년생 식물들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런 조그마한 키 작은 나무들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숲을 이루는 마지막 종류의 나무가 이 서나무거든요. 그래서 서나무가 이렇게 숲을 이루고 있다는 거는 그 숲이 울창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범어사 숲이 되게 지금 나무가 울창하게 숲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여름인데도 물도 내려서 시원하지만은 바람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늘을 지워주기 때문에 되게 시원합니다.
특히 물소리가 더없이 시원하게 느껴지는데요.
산으로 오게 되면은 시골에 온 느낌을 받거든요. 이렇게 나무들이나 돌들이나 지금 내리는 물들이나 이런 소리들이 그냥 우리가 시끄러운 기계 소리보다는 자연의 소리가 우리한테 귀에 와닿는 게 치료를 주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 물소리가 뭐 들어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냥 마음을 안정시켜주고 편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데 들어오면 이렇게 해서 기다려서 멍하니 멍 때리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푸는 거죠.
등산객이 많은 가을, 그만큼 사건 사고도 많은데요. 가을 산행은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지금 여기 안내 표지판이 붙어 있잖아요. 이 길을 벗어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지정된 등산로를 다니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서 자기가 체력이 얼마 정도 되는지를 체크를 먼저 해야 됩니다. 체크를 한 상태에서 오늘 몇 시간을 타겠다 해야 되는데, 체력은 한 두 시간밖에 안 되는데 세 시간 탄다든지, 특히 여름엔 더 반으로 줄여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자기가 평소에 산을 좋아하면은 내가 체력이 얼마 정도 된다는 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항상 어느 산을 가든지 한번 공부를 하고 같은 산들도 공부를 한번 하고 가는 게 제일 안전하고요.
며칠 후 영도의 대표적인 관광지 흰여울 문화마을. 문기열 씨가 아침 일찍 이곳을 찾았는데요. 오늘은 나무에 올라 수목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암벽 위를 타고 올라 낙석을 방지하는 작업입니다.
이게 보시다시피 지금 작년에 낙석 방지책을 망을 설치를 했는데 지금 돌하고 그 흙이 지금 굴러가지고 이게 일부분이 찢어져서 이 부분을 지금 보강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줄 하나에 몸을 의지한다는 점에선 비슷한 작업이죠. 아보리스트인 문기열 씨의 본업은 건물 관리자인데요. 특히 고층 빌딩에 올라 유리창을 닦거나 페인트 작업을 하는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역시나.
요런 작업이나 아보리스트 작업은 또 수목에 관련된 거니까 기술들이 다 조금씩은 다르니까 그런 기술들을 익혀 놓으면은 여러 가지 이제 응용을 하게 되면은 뭐 여러 가지 작업하는 데 도움이 되죠.
사람들이 즐겨 찾는 해안 산책로. 최근 비가 많이 내리면서 위험할 때도 있었는데요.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합니다.
아.
맞아요. 지나가다 보면은 저렇게 낙석 방지망 있는 곳이 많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이분들이 다 설치를 하신 거네요.
그러니까 누가 했나 했어요.
정말 감사한 일이죠.
계속해서 자연과 더불어 일하고 싶다는 문기열 씨. 앞으로는 아보리스트로 더 많이 활약하고 싶다는데요.
아보리스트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 조금 됐긴 한데 아직까지 일반인들에게는 되게 생소한 뭐 직업이자 또 이게 나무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업종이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알려져서 그 아무나 수목 제거 작업을 한다든지 그렇게 아니라 그 단계에 맞게, 그리고 또 아보리스트도 좀 알려져서 우리나라의 수목 관리가 제대로 될 수 있게 이렇게 좀 되었으면 좋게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어차피 뭐 직업이자 또 뭐 취미생활이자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뭐 남들처럼 똑같이 제가 움직일 수 있는 데까지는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헬멧을 쓰고 장비를 주렁주렁 매달고 높은 나무 위에 오르는 사람들, 수목을 관리하는 아보리스트인데요. 더 푸른 자연을 위해 이들은 오늘도 힘찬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보리스트 문기열 씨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어요?
어, 이게 찾아보니까 아보리스트 이게 공식 협회가 있더라고요.
음.
세상에 정말 신기한 직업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산악인 또 등산인 어, 이런 마인드나 태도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정말 무엇보다 자연과 이 산림, 수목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죠. 음.
어, 근데 하시는 일들이 와, 이게 웬만한 심장으로 이게 되겠나 싶을 만큼 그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보니까 십 미터가 훌쩍 넘는 나무에서 작업을 하시는 모습도 보는 제 마음이 정말 아찔했고요.
어, 그러니까요. 예. 음. 음.
문기열 씨는 특히나 고층 건물 외벽 관리사라는 직업을 갖고 계시잖아요.
네, 네.
아무쪼록 일하실 때 정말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음.
늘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예.
네, 그래서 아보리스트 수업을 할 때도 가장 강조하는 것이 바로 안전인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아보리스트에 관심을 가지고 수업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수목 관리의 중요성이 높아지다 보니까 아보리스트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뭐 세상에 이런 아보리스트 말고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위해서 누군가가 애쓰고 있다는 거 우리가 좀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